이 전력 양계에서는 나올 수 있는 게 계산 문제겠죠. 전력, 자, 적산전력계. 적산전력계란 얘기는요. 적산, 측적, 적, 축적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얼만큼 썼는지, 그죠? 얼마 썼는지 누적된 양을, 전력 양을 측정하는 값을 우리 적산전력계 측정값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공식을 삼천육백 분의 P라고 하는데요. 얘는 공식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그렇죠? 왜 삼천육백을 했냐면요. 이 T가 시간인데 이게 초단위예요. 초단위. 그럼 얘는 뭐냐면 얘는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아, 계기 정수라는데 얘가 뭐냐면 시간당이에요. 그죠? 시간당 전력이에요. 그럼 얘는 시간은 단위가 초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K가 뭐냐면요. 이걸 삼천육백, 이게 뭐냐 시간당 나왔기 때문에 이 K를 삼천육백으로 나누게 돼요. 이 값을. 자, 그럼 K를 삼천육백으로 나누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는 P는 T 곱하기 삼천육백 분의 얼마입니까? 우리 K라고 보셔야 돼요. K. 분의 여기 이제 얼마? 회전수 N 하게 됩니다. 삼천육백이라는 놈이 어떻게 돼요? 올라가게 되겠죠. 올라가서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T 곱하기 K 쓰고요. 뭐 삼천육백 엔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삼천육백 부분을 뭘로 보낸 거예요? 이렇게 분모로 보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식은 딱 정해진 식은 없어요. 그렇죠? 우리 뭐 구하냐 할 때 우리 K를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정확한 거죠. 그죠? 여러분 머릿속에는 요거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정확한 거죠. 그렇죠? 이거를 번분수를 썼더니 뭐가 되더라? 이게 삼천육백으로 올라가더라. 그래서 이렇게 외워두셔도 되고, 근데 원론적으로는 이렇게 머릿속에 또 두시는 게 이해가 좀 편하시겠죠. 그렇죠? 단위를 잘 보셔야 된다. 얘는 초고, 얘는 시간당 전력이에요. 그렇죠?